눈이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저녁 9시 뉴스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꼬무리, 우리 꼬무리 고구마 좋아해요.
아, 아. 이제 무엇을 먹고 무엇을 먹고 싶어
어? 어, 꼬돌이도 이제 고구마를 먹네, 얘.
먹나?
예.
안 먹던데. 근데 이게 또 먹는 같아 안 하는 것 같다. 안.
그릇에 담아주이소. 저 밥그릇 담아라.
에, 주면은 이쪽 저쪽 가서도 안 돼. 내가 쑥쑥 이래 준다. 야, 안. 이거는 뺏긴다고 먹지도 안 하고. 먹으면서 가는 싶으면 양양 한 거야.
뺏어 먹는가 싶어요.
응.
아, 꼬돌이도 이제 먹네, 얘.
<laughs> 봐라, 뺏긴다고. 있네.